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한 무혐의 처분을 이유로 서울중앙지검 이창수 지검장, 조상원 4차장, 최재훈 반부패 2부장에 대한 탄핵안을 28일 국회 본회의에 발의하겠다는 입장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조상원 4차장이 직접 나서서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섰는데, 과연 민주당은 끝까지 탄핵안 표결까지 밀어붙일 수 있을까요? 특히 조상원 차장검사는 어제 민주당을 강력하게 비판하면서 이례적으로 기자들에게 자기 이름과 직책을 밝혀도 좋다 이렇게 말하는 등 반발 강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민주당이 과연 끝까지 탄핵안을 가결시킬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글쎄요입니다. 쉽지 않을 것이란 말입니다. 민주당은 21대 국회에서 손준성, 안동완, 이정섭 세 사람의 검사 탄핵안을 올렸는데 헌법재판소에서 모두 기각됐죠. 그리고 지난 7월 달에는 강백신, 김영철, 박상용, 엄희준 검사에 대해 탄핵안을 의결하고 법사위에서 청문회까지 강행했죠. 그렇지만 결국 본회의 표결에는 붙이지 못했습니다. 특히 수원지검 성남지청 강백신 차장검사에 대해서는 청문회조차 열지 못했습니다. 강백신 차장검사는 조국 수사를 맡았다가 통영지청으로 좌천되자 공소유지를 위해서 매주 버스를 타고 서울을 왕복하면서 결국 조국의 징역형을 이끌어냈던 강골검사입니다. 지금은 성남지청에서 이재명의 성남시 정자동 힐튼호텔 특혜 의혹을 수사 중인데, 자칫 강 검사에 대한 청문회를 열었다가 강 검사가 증인으로 자진 출석이라도 하는 날에는 감당할 자신이 없으니까 다른 검사들과 달리 청문회를 열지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김영철 검사에 대해서는 최서원 씨, 최순실 씨죠. 최서원 씨의 조카 장시호 씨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검사실에 불러서 기밀이 담긴 질문과 답변이 담긴 서면을 교부해서 외워서 증언할 것을 요구함으로써 중대한 범법 행위를 자행했다면서 탄핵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공수처는 21일 지난 5월 달에 5월에 시민단체로부터 모해 위증교사, 공무상 비밀 누설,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됐던 김영철 검사에 대해서 21일 무혐의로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민주당에서 탄핵 사유로 제시했던 주장들이 모두 무혐의 처분된 것입니다. 또 울산지검 대변 사건을 빌미로 탄핵을 추진했던 박상용 검사 역시 박현준 울산지검장이 국정감사에서 그런 일이 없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처럼 민주당의 탄핵 사유가 모두 허위로 드러난 마당에 이번에는 아예 현재 자기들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 수뇌부를 모조리 탄핵시키겠다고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지휘했던 조상원 서울중앙지검 4차장은 아예 드러내놓고 이재명에 대한 방탄 탄핵이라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조 차장 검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례적으로 기자들에게 내 이름을 쓰고 내 직책을 밝혀도 좋다 이렇게 하면서 민주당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조 검사는 탄핵안이 가결된다면 이재명 대표의 1, 2심 재판 공소유지는 물론이고 현재 진행 중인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수수 의혹 사건 수사와 티메프 사건 같은 경제민생범죄 수사에도 차질이 불가피하다고 직격했습니다. 중앙지검 수뇌부의 직무가 정지되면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항소심 재판, 그리고 대장동 사건 공소유지에 차질을 빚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마디로 민주당의 이번 탄핵은 이재명 방탄 탄핵이란 비판인데 아마도 이창수 지검장과 사전조율을 거쳤던 그런 발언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민주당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런 여론전으로 맞설 테니 니네들도 해볼 테면 해봐라, 이런 전쟁 선포나 다름없었습니다. 민주당은 검사 탄핵은 일종의 상수 개념이다 이렇게 지금 계속 말하고 있죠. 말이 되건 안 되건 검사 탄핵은 무조건 밀어붙이겠다는 것인데 정말로 제정신인지 묻고 싶습니다. 자기들 내부의 범죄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검찰 조직을 아예 와해시키겠다는 것이 현재의 민주당입니다. 검찰 조직이 와해되면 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이재명 같은 범법자와 도둑놈들이 좋아하겠죠. 조상원 차장검사는 이어서 문재인 정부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을 지냈던 이성윤 의원도 저격했습니다. 이성윤에 대해서는 아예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자기가 서울중앙지검장을 하면서 무려 1년 6개월 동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탈탈 털어서 수사하고도 김건희 여사를 결국 기소하지 못했던 사건을 이창수 지검장이 마무리 지었는데 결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탄핵하겠다는 것은 국회의 권한 남용이다. 이렇게 이성윤을 직격했습니다. 조 차장검사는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와 관련해서 이성윤, 이정수 다 저 문재인 정부 시절 서울중앙지검장이죠. 이성윤, 이정수 전 검사장 때부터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무려 4년 6개월간 처분이 나지 않았던 사건인데 이창수 지검장 부임 이후 김 여사에 대한 70쪽짜리 분량의 서면조사와 대면조사 그리고 기록과 자료를 모두 검토한 뒤 수사팀의 일치된 의견으로 불기소 결정을 내린 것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검찰 관계자는 수사 초기 코바나 컨텐츠 의혹으로 김 여사 등에게 청구했던 압수수색 영장이 통째로 기각됐음에도 재청구조차 하지 않았던 인물이 법사위원이 돼서 탄핵을 추진하는 게 말이 되느냐, 이런 주장으로 이성윤 의원을 직격했습니다. 이성윤 의원은 국회의원이 되고 난 이후 법사위에서 걸핏하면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욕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제대로 된 수사를 하겠느냐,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시켰습니다. 오죽했으면 같은 당 소속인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검찰총장이 그렇게 무서웠나? 검찰총장과 관련된 수사를 밀어붙이면 안 되는 것이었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성윤에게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핀잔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성윤이 법사위에서 활동을 하는 것을 보면 검사 동기인 윤석열 대통령에게 굉장한 열등의식, 피해의식이 가득 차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 번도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윤석열 용산 대통령이라고 부릅니다. 자기 딴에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고 용산의 대통령으로만 인정하겠다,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참 옹졸하기 짝이 없는 그런 처사죠. 그런가 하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단 한 차례도 여사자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말끝마다 김건희, 김건희 이렇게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니 후배들까지 나서서 핀잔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은 지난 국정감사에서 이성윤이 질문을 하면서 소리를 치자 차분한 목소리로 왜 소리를 지르셨냐고 이렇게 말해서 이성윤을 머쓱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쨌거나 이성윤은 어제도 후배들에게 또 망신을 당했는데 아마 검찰에 재직할 당시에도 후배들로부터 존경은 고사하고 아예 인정을 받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다가 경희대 법대 선배가 대통령이 되어서 능력과 무관하게 서울중앙지검장까지 오를 수 있었고 그걸 발판으로 지금 이재명에게 기대어서 배지까지 달았던 것입니다. 이야기가 좀 헛돌았습니다. 조 차장검사는 이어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수사했던 이유만으로 탄핵당하는 것은 명백한 탄핵소추권 남용이자 적법 절차에 위배된다. 또 검사들에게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의 중대한 탄핵 사유가 있는지도 의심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불기소 결정에 대한 이의가 있으면 불복 절차가 마련되어 있고 고발인의 항고로 현재 서울고검이 사건을 검토 중인 만큼 검사들에 대한 탄핵은 불복 절차가 끝나고 나서 해도 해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이 우리나라 검찰의 중추인 서울중앙지검의 수뇌부 탄핵안을 발의해서 본회의에서 가결될 경우 지휘라인의 직무가 정지되게 되고 결국 전국 최대 규모 검찰청인 중앙지검의 수사와 공소유지 업무가 사실상 마비되게 됩니다. 사실상 검찰 기능의 절반이 마비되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는데 민주당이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도 고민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검사 한두 명을 탄핵시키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특히 강력범죄나 민생범죄에 대한 수사에 차질이 빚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 민주당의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에 얽힌 현역 의원들에 대한 수사에도 결정적인 차질을 빚게 되는 만큼 수사 방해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서울중앙지검 수뇌부를 탄핵하겠다는 사유는 오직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무혐의 처분했다는 사실 한 가지입니다. 그러나 조차장 검사가 밝혔듯이 이성윤이 1년 6개월 동안 탈탈 털고도 기소하지 못했던 사건이고, 특히 지금 고발인의 항고로 서울고검의 사건을 조사 중인 만큼 100번 양보해서 설령 탄핵을 추진한다고 하더라도 불복 절차가 끝나고 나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식으로 만약에 수사 결과를 놓고 탄핵을 한다면 1심에서 유죄 선고를 받아냈지만 항소심에서 무죄가 선고되면 그 기소했던 검사는 모두 탄핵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탄핵안은 국회 본회의에 보고된 이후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 표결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동 폐기됩니다. 민주당 노종면 대변인은 어제 검사 탄핵과 관련해서 28일 본회의에 보고가 이루어지느냐고 계속 물어보는데 보고는 하기로 했다고 다 말했습니다. 보고는 하기로 했다는 말은 표결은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말이죠. 노종면의 말처럼 목요일인 28일 예정대로 발의할 경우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에 처리하려면 금요일 29일 금요일 하루밖에 표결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본회의를 개최할지도 의문이고 민주당이 실제로 끝까지 강행할 수 있을지도 아직은 단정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토요일 날 국회를 소집해서 본회의를 소집해서 탄핵안을 표결 처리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검사 탄핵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었고 이번에 역시 탄핵을 위한 탄핵이기보다는 보복성 탄핵이라는 사실을 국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또 당장 이재명의 공소유지와 민주당 의원들을 수사하는 수뇌부를 탄핵한다는 것은 보복을 위해서 검찰 조직을 와해시키겠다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뿐만 아니라 경제 민생범죄에 대한 수사도 차질이 불가피해집니다. 국민들이 과연 이를 얼마나 용납할 수 있을까요? 21대 국회에서처럼 이번에도 적법한 탄핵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탄핵안을 가결시켜 헌재로 보낸다면 마찬가지로 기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민주당이 선거법 위반으로 이재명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라는 중형을 선고받았고 또 25일에는 위증교사 혐의에 대해서도 1심 선고를 앞두고 있는데 역시 징역형이 유력합니다. 특히 검찰이 지난 19일 경기도 법인카드 불법 사용 등으로 1억 653만 원을 유용한 이재명에 대해서 업무상 배임 혐의로 기소한 것까지 지금 복합적으로 연결되면서 민주당이 격앙된 상태이기 때문에 탄핵안을 발의하겠다 이렇게까지는 갔지만 실제로 표결을 시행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도 없지 않습니다. 특히 25일 위증교사 혐의 1심 재판에서 또 중형이 선고될 경우 검찰 수뇌부에 대한 명분 없는 탄핵을 강행한다면 민주당은 그야말로 정당 해산 요구에 내몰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당분간 민주당이 초강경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창수 지검장 등에 대한 탄핵을 발의까지는 할지 몰라도 표결까지 밀어붙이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전망합니다. 감사합니다.